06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두 개의 변이 존재하고요. 선분, 그 끼인 각이 누구예요? A죠? 자, A의 크기가 주어졌다. 삼각형 ABC를 작도할 때 가장 마지막에 해야 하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작도 순서는 생각하는 거에 따라 약간씩 틀릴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것은 가장 마지막에 해야 되는 것은 지금 점 A에서부터 AC의 길이를 이렇게 컴파스를 가지고 표현할 수가 있고요. AB의 길이도 컴파스를 가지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B라고 하고 여기를 C라고 하면 결국엔 마지막에는 요 B와 점 C를 연결하는 것이 가장 마지막이겠죠. 그러니까 선분 BC가 가장 마지막에 작도로 끝나는 겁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고요. 중요한 것은 그러면 작도 순서에 대한 문제가 만약에 나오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그것을 이제 우리가 한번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각 A를 작도를 합니다. 그래 놓고 선분 AB나 AC, 뭐라고요? 선분 AB 또는 선분 AC를 작도를 해요. 그런 다음에 그러면은 요 두 녀석을 다 작도를 하고, 요 둘 다죠. 둘 다입니다. 둘 다 작도한 다음에 선분 BC를 나중에 그리면 돼요. 어쨌든 선분 BC가 마지막에 그리는 겁니다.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선분을 먼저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선분 AB나 또는 선분 AC가 있겠죠. 요 두 녀석을 만약에 작도를 하게 되면, 그러면 그 다음 거는 어떻게 하느냐. 그런 다음에 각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끼인 각이 누구라고 했어? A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 한번 봅시다. 자, 이러한 직선이 있고요. 점 A를 하나 잡습니다. 그러면 이 선분 AB하고 길이가 같은 지점을 잡으려면 컴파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점 B를 잡을 수가 있겠죠. 그런 다음에 이 점 A에서 얘를 중심으로 해서 이러한 각 A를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로 이동을 하면 됩니다. 얘를 중심으로. 그럼 이러한 각을 하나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 다음에 C도 하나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선분을 만약에 먼저 작도를 하고 그 다음에 각을 이동을 한 다음에 선분 AC를 이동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선분 A 또는 AC, 그때 끼인 각을 그 다음에 해야 됩니다. 각 A를. 그렇죠? 그런 다음에 뭐? 그럼 A, B 또는 또 나오는 거니까 여기서는 요 둘 중에 하나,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만약에 A, B를 선택했다면 AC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선분 AB 또는 선분 AC인데 뭐 얘가 되면 얘를 해야 되고 얘가 얘를 하게 되면 얘를 나중에 해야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뭡니까? 요 두 점이 잡히면 선분 BC를 결국엔 나중에 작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해야 되는 것은 선분 BC가 되는 거죠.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